어, 한국 사람들이 어, 전 세계적으로 장수하는 어, 건강 상태가 아주 좋은 그런 국가에 들어간다고 합니다. 아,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의료의 발달, 그리고 건강에 대한 많은 상식과 노력, 건강에 대한 노력이 또 어, 그 이유가 아닌가 생각합니다. 저는 오직 눈성형 하나만 이십 년간 연구하고 시술하고 있는 어, 이희문성형외과 원장 이희문입니다. 안검하수증이라는 말을 들어보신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. 어, 눈이 덜 떠지는 그런 질환인데요. 영어로는 blepharoptosis라고 합니다. 아주 어려운 단어죠. 제가 해외에서 어, 아니면 해외에 있는 그런 외국인들을 상대로 물어보니까 안검하수, blepharoptosis 모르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. 그런데 한국 사람들은 왜 이렇게 안검하수증이 뭔지 잘 알까요? 그만큼 눈에 관심이 많기 때문입니다. 쌍꺼풀 수술을 하다 보면 눈이 덜 떠지는 증상이 나타나거나 아니면 그게 걸림돌이 되기 때문에 스스로 작아진다고까지 할 정도입니다. 눈이 안 떠진다. 그래서 안검하수가 아닌가, 이렇게 먼저 저에게 상담할 때 물어보는 분도 많습니다. 제 환자분 사례인데요. 이렇게 눈이 오른쪽 눈 보시면 안검하수증이 있어서 저를 찾아오신 분인데요. 이미 몇 차례 수술을 받고 이렇게 눈이 돼서 오신 분입니다. 안검하수증은 선천성 안검하수, 후천성 안검하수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고요. 하나 더 있다면 의인성 안검하수입니다. 아, 쌍꺼풀 수술하다 보니까 눈이 덜 떠지게 되는 그런 좀 아쉬운 경우죠. 그렇게 저는 세 가지로 나누고 싶습니다. 그렇지만 이분은 선천성 안검하수증으로 몇 차례 수술을 받았는데 이렇게 눈이 꺾여서 오신 분입니다. 지금 보시면 내안각이 좁아져 있고 삼각형으로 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아, 원래 이제 오른쪽 눈에 안검하수가 있었는데 어, 눈 뜨는 정도를 이 이상 교정을 하게 되면 물론 좀 과교정이 돼서 눈이 덜 감기는 증상이 어느 정도 이상 되게 되면 눈의 건강에 좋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정도 교정을 한 상태 같은데요. 아, 중요한 거는 눈 뜨는 정도를 개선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눈의 모양을 이렇게 둥글게 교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비록 수술한 지 얼마 안 됐지만 둥근 모양이 보이지 않습니까? 꺾인 부분을 고쳐주는 거. 그 원리는 눈 안쪽에 연골 조직이 있습니다. 검판이라는 연골 조직을 이렇게 펴줘야 됩니다. 좀 노하우가 필요한 수술이죠. 이렇게 해서 좀 더 개선된 안검하수, 즉 선천성 안검하수증의 교정 사례를 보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